곰발바닥 박경철, 빡대가리 이태용, 미친 개 차도피야!
새끼야, 미친 개?
찾지도 못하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.
됐어.
오케이, 이봐.
여기 숨어 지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아, 나는 여기서도 절대 안 걸릴 것 같은데.
예배요? 이 예수 형님 진짜 형님 아닙니까? 할렐루야.
천배를 하게.
꽈주고 하죠. 1000번 정도야 뭐.
사람 무시하면 벌 받는다.
황희성이 안 칠 거야? 언제부터 깡패랑 손잡고 쎄쎄쎄 하셨습니까?
입이 안 떨어지지.
다른 게 아니라 지금 따님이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취업 보증금이 없어가지고 지금 취업을 못 하고 있어요. 아, 따님이 8살이에요?